안동의 시가지 곳곳이 높이가 지나치게 낮은 굴다리 때문에 통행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한 마을의 경우 화물차는 물론 소방차도 못 지나갈 정도입니다. 엄지원 기자입니다.
안동시 벚꽃 축제장 뒤편, 시내와 곧장 연결되는 굴다리입니다. 2미터가 조금 넘는 높이 제한에 차들이 아슬아슬하게 겨우 통과합니다. 한 봉고차는 굴다리 위에 자재가 걸려 아찔한 장면을 연출합니다. 실제로 이곳에서 사고가 잇따르면서 택배 등 탑차와 대형 트럭기사들에겐 이미 마의 구간이 된 지 오래입니다.
저희 직원도 몇년 전에 사고가 나고 또 사고가 나면은 크게 나거든요. 그냥 탑차 같으면 위에 돌이니까 뭐 시속 50km, 60km 달리다가 위에 완전 걸려서 하니까 탑이 다 날아가죠.
더 심한 곳도 있습니다. 이 마을 진입로 굴다리의 경우 1.8m로 높이가 채 2m도 안 됩니다. 소방차 높이 3.3m, 화재 시 소방차 진입도 불가능한 상태입니다. 수년째 마을 입구를 가로막고 있는 이 철로길로 인해 10여 가구가 사는 마을은 또 하나의 섬이 되고 있습니다. 화물차는커녕 승용차 한 대가 겨우 지날까 말까 좁은 데다 도로에는 물까지 가득 들어차 있습니다. 300-400m를 돌아오는 샛길만 하나 있을 뿐 10년이 넘도록 주민들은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.
승용차만 다닐 수 있지 큰 차가 뭐 예를 들어가 공사를 한다든지 뭐 그 자재를 싣고 와야 될 입장 같으면 전혀 들어오지를 못해요.
지자체마다 잉여 예산 처리를 위해 연말마다 멀쩡한 보도블록을 갈아엎는 사이 기본적인 주민 불편은 더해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엄지연입니다.